고구마 순도 6번째 수확해서 먹으니까 맛있어서 7번째 수확합니다. 고구마는 없을 것 같긴 해요, 이거는. 근데 순이 더 맛있으니까 저는 내년에도 이렇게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전부 잘라버려도 다음에 또 나오니까 그냥 고구마 순만 해서 먹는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늦게 심은 거라 고구마 순은 요만큼 수확했고 이제는 고구마를 한번 파봐야 될 것 같아요. 고구마는 요거밖에 없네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